안녕하세요. 쏙쏙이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1차 시험 직전에 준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해서 Q&A 방식으로 준비를 했어요. 실제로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요. 하나씩 답변해 가면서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험 직전까지 중요하게 본 자료는 무엇인가요? 시험 막판에 보고 간 것은 요 두 가지였어요. 문제풀이 자료는 사람에 따라 이론서가 될 수도 있고요. 영역별 기출분석 자료 이렇게 두 가지였습니다. 문제풀이 자료는 세어보진 않았지만 20회독 이상을 했었고요. 영역별 기출분석은 10회독 이상을 했습니다. 모의고사 기간에 이 두 가지만 본 것은 아니었어요. 하루루틴 영상에서 해설서, 안전법, 모의고사, 고시문 이런 것도 같이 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시험이 한 자리 숫자 앞으로 다가왔을 때 아침에 잠을 깨우면서 고시문을 쓰는 것은 그대로 유지하고 이 두 가지 자료를 계속해서 더 늘려나갔습니다. 결론은 전체 이론을 볼 수 있는 자료, 출제를 분석할 수 있는 자료, 이렇게 두 가지를 병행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기출은 모든 범위가 출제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출 분석만 계속 보게 된다면 놓치는 부분이 생길 수 있어요. 반대로 이론 공부만 계속하게 되면 올해 어떻게 출제가 될지 분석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되겠죠. 저의 경우에는 이론을 전체적으로 보면서 기출 분석을 10회독 이상 하다 보니까 아, 올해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되겠다 하는 감도 어느 정도 잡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함께 챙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험 전날 전체 범위를 보았나요? 네, 전체 범위를 보고 갔어요 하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하루 만에 다 보고 가지 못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회독하는 속도가 좀 느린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9월만 해도 누군가는 하루에 개론 하나, 각론 하나 이렇게 두 과목을 돌렸다고 하는데 저는 9월 한 달 꼬박 걸려서 1회독을 했기 때문이에요. 시험 직전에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저는 시험 전에 전범위를 돌리는 게 3일 걸렸어요. 디데이 3일 전에는 부분적인 각론, 디데이 2일 전에는 개론, 그리고 디데이 하루, 시험 전날에는 이렇게 사회교육, 언어교육, 건강안전교육만 보고 들어갔습니다. 불안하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지만 저는 제가 공부한 것을 믿었어요. 하루 전날에 꼭 봐야지만 답을 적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그 전에 내가 해왔던 공부 방법과 페이스를 믿고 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의 모의고사 점수대가 궁금해요.
모의고사가 일반적인 난이도라는 전제에서 교육과정 80점을 기준으로 50점 중반에서 60점 중반 사이의 점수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점수가 정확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사실 모의고사 점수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정말 많아요. 모의고사마다 난이도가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또 기입형이 많은지 서술형이 많은지에 따라서 점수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만약 서술형이 많이 출제가 되었다면 답지를 보고도 제대로 채점하기가 어려울 수 있겠죠. 또 칼채를 했는지 물채를 했는지에 따라서 비슷하게 문제를 풀었지만 점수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68.33점을 받았었는데요. 이 점수는 모의고사에서 가장 잘 친 점수보다도 더 높은 점수였어요. 제가 이렇게 실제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건 바로 모의고사 점수보다 오답 분석에 더 초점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모의고사 점수가 잘 나오면 잘 나온 대로, 못 나오면 못 나온 대로 그것은 그대로 두고 오답 분석을 하면서 실제로 틀렸던 문제가 시험에 나왔을 때 그때는 맞출 수 있는 기회가 되게끔 계속해서 노력했습니다. 막판에 법은 어떻게 공부했나요? 법은 마지막에 공부하진 않았어요. 소위 버렸다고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 3, 4, 5월 이론 공부를 할 때 법의 모든 범위를 충분하게 공부를 했고요. 이렇게 공부한 것을 믿었기 때문에 막판에는 보지 않았어요. 다만 안전법의 표는 공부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공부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시험의 트렌드가 그러하기 때문인데요. 이제 여러 가지 법령이 광범위하게 출제되기보다는 안전교육과 관련된 법이 출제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시험 트렌드에 맞게 선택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요즘에 출제되고 있는 안전법은 어떻게 공부했나요? 막판에는 안전법에 있는 표만 암기를 했고요. 이 표를 연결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연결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아동복지법의 5가지, 학교 안전교육의 7가지가 서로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 화살표를 참고해서 내용을 이해하고 암기하셨으면 좋겠고요. 초록색 부분 각론은 배지훈 선생님 문풀 자료에 있는 안전교육 파트와 연결해서 제가 보았던 부분이에요. 저와 같은 자료를 공부하고 계시다면 이 부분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표를 암기하면서 내용을 파악을 했다면 안전교육에 대한 각론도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데요. 각론을 공부할 때 저는 비슷한 분량으로 나누어서 공부했어요. 특히 문제 내기를 할 때 이 방법을 사용했는데요. 분량이 적은 것은 모으고 많은 것은 따로 떼어서 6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재난안전, 두 번째, 감염병, 세 번째, 실종 유괴 성폭력 아동학대, 네 번째, 응급처치, 다섯 번째, 시설 환경 관련 안전법, 여섯 번째로 약물과 전자미디어, 교통안전에 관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저는 이 안전 문제 내기를 8월에 진행을 했었고요. 하루에 서로 5문제씩 짝 스터디로 해서 하루에 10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6일 동안 진행을 하면 60문제가 나오겠죠? 저는 이 문제를 시험 하루 전날에 문제를 풀고 답을 확인해 보면서 마지막으로 안전교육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결론은 안전교육을 안전법, 각론 이렇게 따로 떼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안전법의 표, 각론, 문제 스터디의 문제 이런 것들을 모두 연결해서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먼저 안전교육에 어떤 범위가 있는지 파악을 해보세요. 법의 표를 서로 연결해 본다든지 각론의 내용을 6가지로 나누어 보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암기를 해야겠죠? 이때는 문제내기 스터디를 추천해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안전법의 표는 최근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꼭 암기하는 것 잊지 마세요. 그 밖에 질문들도 많이 있었어요. 멘탈 잡는 법 좀 알려주세요. 시험 직전, 일주일 전, 하루 전 이런 공부 스케줄이 궁금해요. 시험 당일엔 어떠셨나요? 문제가 막힐 때는 많이 떨리지는 않았나요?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은 10월 내에 영상으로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유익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